Hola angelitos, ¿qué tal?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정식으로 여러분께 제가 텐스와 함께 작업한 스페인어 강의를 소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난해부터 기획 단계에 들어가서 꽤 오랫동안 작업을 하면서 오늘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렇게 강의 홍보 영상을 좀 준비해봤어요. 저를 비롯해 훌륭한 강사진이 참여한 회화, 문법, 슬랭까지 한 방에 배울 수 있는 올인원 패키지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만을 위한 혜택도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2021년 새해를 맞아서 정말 열심히 작업을 했습니다. 텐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10분이라는 시간 동안 쉽고 재미있게 공부하면서도 그래도 유익하게 꼭 하나쯤은 얻어갈 수 있는 강의 만들기 위해 많이 고민하고 또 수정도 거듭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텐스 강의의 장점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10분. 강의 길이가 딱 10분이어서 정말 매일 부담 없이 공부하실 수 있을 정도로 기획이 되었고요. 내용도 딱 깔끔하게 한 강의당 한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집중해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또 차별점이 있다면 강의가 끝나고 트레이닝 기능이 있어서 그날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바로 문장이나 표현에 적용시키는 연습을 통해서 복습을 바로 해볼 수 있다는 거. 10분 동안 배운 내용을 바로 곱씹으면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공부 효율이 많이 올라가겠죠? 뿐만 아니라 언제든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전문 스페인어 인력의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댓글 기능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거의 온라인으로 1대1 과외를 받는다, 1대1 코칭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의 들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만든 스페인어 자료도 함께 제공이 됩니다. 언제 어디서든 볼 수 있는 PDF 파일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잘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텐스 강의의 강점을 좀 소개해 드렸고요. 어디서 이 강의를 만나보실 수 있냐면요. 바로 와디즈에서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오픈 예정 알림 신청 이벤트를 진행 중이어서 이벤트도 참여하시면 정말 혜택이 많습니다. 참여 링크를 제가 설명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텐데 알림 신청만 하셔도 무료로 스페인어 자료 10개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2월 18일 오후 2시, 날짜와 시간 정말 중요합니다. 2월 18일 오후 2시에 정식 오픈을 앞두고 있는데 오픈 땡 하고 시작하는 순간부터 딱 하루 24시간 동안 76%의 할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딱 24시간 동안만 진행되는 이벤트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알림 신청을 해주시면 오픈할 때 알림이 갈 테니까 미리 신청해 두시면 좋겠죠? 제가 아래에 링크를 남겨놓을게요. 강의의 자세한 커리큘럼도 바로 안내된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가 참여한 텐스 스페인어 강의 소개를 마칩니다. 2021년 새해를 맞아서 여러분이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실까 궁금한데요. 정말이지 요즘은 여행하기도 힘들고 좀 쉽지 않은 일상인데 그래도 이 위기를 기회로 바꿔보겠다는 생각으로 저와 함께 스페인어 제대로 공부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자, 그럼 모두 건강하시고 와디즈 펀딩에서 만나요. Chao!